헬스 토픽입니다. 이제 순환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어요. 지난 시간에는 이 압력, 흐름, 또 저항과의 상호관계, 이게 순환에서 뭔가 혈류 역학을 이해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사실 조금은 딱딱하고 뭐 이런 내용까지 해야 돼 싶으실 수도 있지만은 또 잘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이 혈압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순환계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최대한 좀 천천히 그 다음에 어렵지 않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난 시간에도 옴의 법칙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옴의 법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사실 이 옴의 법칙은 아마 물리를 조금 이렇게 공부를 하신 분들 학창 시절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물리 법칙을 통해서 이 전류 파트에 많이 언급이 되는 그런 이제 법칙이죠. 그러니까 전류, 그다음 저항, 그다음 전압과 관련되어 있는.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전선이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류의 양을 전압이라든지 아니면 저항을 가지고서 계산을 하는 그런 공식으로 워낙 유명한 법칙인데요. 이게 그대로 혈류량에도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혈관을 통과하는 혈액의 흐름, 즉 혈류량을 계산하는 아주 중요한 기본 공식이 되고요. 기본 공식을 바탕으로 또 다양한 어떤 파생되는 공식들이 나올 수가 있겠지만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충분히 숙지해 두신다 그러면은 이후에 나오는 내용들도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옴의 법칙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는 이제 F는 R분의 델타 P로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 이게 변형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델타 P는 F 곱하기 R이고 R은 F분의 델타 P라고 이렇게 변형이 될 수가 있는데, 여기서 F는 혈류를 얘기를 합니다. 플로우를 얘기를 하고 델타 P는 두 혈관 양끝의 압력차라고 말씀을 드렸죠. P1이랑 P2라고 하는 점이 이제 그 위에 보시면 그림에 있습니다. 그래서 P1이 뭔가 어떤 시작점, 한 시작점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P2를 다른 끝쪽에 한 다른 반대측의 끝편이다라고 본다 그러면 이 P1과 P2 사이의 압력차가 델타 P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어떤 흐름이 만들어지기 위해 가지고는 뭐 물도 그렇잖아요. 물도 높이가 있어야지 흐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이런 관 속에 흐르는 이 유체, 이 혈액 같은 경우에는 뭐 단순히 높이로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 압력이 높고 압력이 낮게 있어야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흐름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F가 만들어지기 위해 가지고는 단순하게 압력이 높아서는 안 되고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높낮이 P1, P2가 동시에 높아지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P1과 P2가 둘 다 10이든 P1과 P2가 둘 다 그 압력 부위가 1000이든 똑같은 압력을 유지하고 차이가 없다 그러면 흐름은 이루어지지 않을 거예요. 당연하죠.
네, 여러분들이 뭐 접시에 물을 딱 들고 1층에 있든 10층에 있든 접시에 물은 흐르질 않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10층에서 1층까지 관을 이렇게 연결하거나 아니면 미끄럼틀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그쪽을 통해서 물이 흘러가는 거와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차이가 있어야 흐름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압력을 이 차이를 줘서 흐름을 만드는데 그게 잘 흐를 수도 있고 잘 안 흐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압력만 있다고 해가지고 흐르는 게 아니라 뭐 미끄럼틀이 매끄럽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미끄럼틀을 타는데 미끄럼틀이 아주 미끄럽게 기름이 잘 발려 있느냐, 아니면은 거기에 막 울퉁불퉁하게 이런 이물질이 많이 붙어서 제대로 뭐 미끄러지질 않느냐. 우리 썰매 탈 때도 그렇잖아요. 썰매가 눈이 이렇게 잘 녹아가지고 아주 미끄럽게 반들반들하게 이렇게 되어 있느냐, 아니면은 눈이 어떤 곳은 뭐 흙이 막 이렇게 드러나기도 하고 해서 뭔가 제대로 눈썰매를 밀고 가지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 되어 있는 울퉁불퉁하냐, 즉 저항이 높으냐에 따라 가지고 이러한 흐름이 잘 흐를 수도 있고 잘 못 흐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항이 크면은 당연히 흐름은 떨어지게 되었고요. 저항이 작으면 흐름은 더 잘 흐르게 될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혈류, 어떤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흐름이 다 비슷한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는 지금 혈관에 대해서 국한돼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혈류라는 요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혈류는 혈관 양 끝의 압력 차이에 정비례를 하고 그 다음에 저항에 반비례를 하는데요. 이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혈관 내부를 흐르는 혈액과 그 혈관 내피 사이의 마찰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옴의 법칙은 정말 간단하지만은 우리가 혈관을 통과하는 이 혈액에서의 혈류량을 계산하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공식이고, 이것을 바탕으로 잘 숙지를 하고 계셔야 다른 다음 단계의 내용들을 이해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런 법칙들, 물리 법칙들은요, 그 법칙들을 이해를 하게 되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많은 어떤 현상들에 대해서 설명이 가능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학창 시절에는 물리라고 했을 때는 이게 단순하게 그냥 수학과 마찬가지로 공식을 외워야 되고 계산을 해야 되고 이러한 하나의 과목으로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이 물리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이 현상들을 설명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구나라는 그런 생각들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주변에 일어나는 현상들을 설명하는 다양한 이론들이 있지만 물리도 그 자체가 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현상들을 설명하기 위한 그런 철학적인 부분이었다 <laughs> 라는 것도 네, 그래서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리가 철학이다 라고 하시면은 조금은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이 물리가 계속 계속 파고들면 이 양자역학까지 들어가 버리면 상당히 철학적으로 많이 좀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물리라고 하는 이 부분과 이제 불교와 같은 그런 이제 종교와도 막 결부를 시켜서 책을 쓰시기도 하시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그 책을 다 읽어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여튼 물리라고 하는 이 과목도 우리의 또 주변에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이제 이론들이고, 이 옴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도 이런 전류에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속을 흐르는 혈액이 혈관 속에서 어떻게 흐름을 만들어 가는가에 대해서도 적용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다양한 관점으로서 <laughs> 이런 법칙들을 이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헬스토픽은 여기까지고요.